자, 봐봐. 자, 에프엑스의 원함수를 이렇게 좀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부정적분으로요. 그럼 부정적분으로 정의하게 되면은 베타에서 극소가 될 거고 변곡점, 그 다음에 알파에서 극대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게 원함수의 그래프가 될 겁니다. 이렇게 y는 large fx 플러스 c가 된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봐봐. 여기가 무슨 값? 극대값이죠. 여기가 무슨 값이야? 베타에서? 여기가 극소값이지. 그치? 삼 차 함수인 경우에 이게 지금 삼 차 함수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또 외워야 될 게 뭐냐면은 삼 차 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가 얼마가 될까요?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가 뭐가 될까? 이게 뭐지? Large F 베타 마이너스 large F 알파지? 극소값, 극대값. 우리 지금 차이를 물어보는 거지. 그 차이가 뭐야? 이거라고요, 이거. 극대값에서 극소값의 차이가 이만큼 내려갔다. 그럼 여기 차이를 물어보는 거니까 우린 차이가 곧 뭐가 되는 거겠어? 넓이랑 똑같은 거겠지, 넓이. 그 뭐가 되는 거야? 차이를 계산하러 보면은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여기 차이가요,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쓰시면 된다고. 이게 이 의미에서잖아. 원함수의 높이차. 그러면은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차 함수가 X축이랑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정적분 계산을 내가 결과가 정적분을 계산하게 되면은 그 계산 결과가 뭐가 되는 거야? 극대값과 극소값의 높이차가 되는 거라고. 원함수의 높이차가 되는 거라고요, 이게요. 원함수의 높이차. 근데 정확하게는 여기서 높이차가 아니고 높이 뭐야? 변화지, 변화. 얼만큼 변화했습니까? 이게 지금 여기에서는 음수로 나오지? 아래로 떨어졌다라는 거지. 알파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 극대에서 시작을 해갖고 극소까지 이만큼 떨어졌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절대값이 있으니까. 뭔지 알겠어요? 그래서 삼 차 함수의 극대값이랑 극소값의 차이는 요 공식으로 계산하는 거라고. 의미적으로 봤을 때. 이거 시험 문제 물어본다, 얘들아. 바로 계산 때려야 돼, 나왔을 때. 그럼 이 차랑 삼 차 갖고 했지. 이번엔 뭐가 있겠어?
이 차, 삼 차 했으니까 당연히 뭐도 있겠어?
삼 차, 사 차.
삼 차, 사 차의 관계도 있겠지, 당연히. 당연히 있겠지. 그거 이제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 또 필기할 사람들 필기하시고, 이건 중요하다, 이거는. 이거는 간단하지만 좀 필기를 좀 해놓으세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